창세기 칠 장 오 절에 대한 주석 내용입니다. 제목은 노아의 순종입니다. 창세기 칠 장 오 절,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자, 먼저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에 대한 주석 내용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따랐습니다. 성경에서 노아는 순종의 본보기로 자주 언급됩니다. 그의 순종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창세기 칠 장 오 절 다 준행하였더라에 대한 주석 내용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지시에 대해 부분적으로가 아니라 다 준행하였습니다. 신앙의 핵심은 부분적 순종이 아니라 온전한 순종임을 보여줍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에서 이 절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아의 순종은 이후 하나님께서 그의 가족과 생물들을 구원하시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에서 육 절을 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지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지켜 행함에 대한 오코마 종합주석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전제 조건으로 무엇보다 순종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사실 인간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총에 의한 무조건적이고 단독적인 역사이지만 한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은 자신들이 행한 모든 행위에 책임을 져야 하며 <clears throat> 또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의 순종과 불순종에 대해 반드시 보응하시는 분으로 나타납니다.
욥기 삼십사 장 십일 절과 로마서 이 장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삼십사 장 십일 절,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로마서 이 장 육 절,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결론 및 적용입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은혜. 하나님은 인간의 죄악을 심판하시지만 동시에 구원의 길을 열어두십니다. 노아의 시대에도 칠 일 동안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고 방주는 구원의 방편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의 방주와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내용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자, 이 부분은 자신이 부활함으로써 사단과 죽음의 세력을 이겼다는 사실을 선포한 내용이죠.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자, 이십일 절에서는 그런데 이것은 그것은 지금 여러분을 구원하는 세례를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세례는 육체의 더러움을 씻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힘입어 선한 양심을 가지려고 하나님께 드리는 호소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요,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밖에 안 되느냐? 방주에서 물로 구원 얻은 자는 무엇을 말하느냐? 그, 그 말입니다. 그것은 지금 여러분을 구원하는 세례를 미리 보여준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방주 사건은 분명히 신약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우리의 구원 사건을 예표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세례를 예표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가 육체의 더러움을 씻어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바로 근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힘입어 바로 선한 양심을 가지려고 하나님께 드리는 호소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힘입어 선한 양심, 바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죠. 구원을 얻어가지고 하나님의 성도로서의 양심적인 삶을 가지게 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로마서 칠 장 오 절은 바로 순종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노아의 순종은 아무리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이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따르는 것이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아, 저는 이 부분에서 참, 어, 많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어렵기도 하고 또 명령으로 되어진 모든 내용들이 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육신이 있는 이상 지키기가 너무 힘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바로 노아의 순종은 아무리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이라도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 말씀을 나도 모르게 내 주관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신앙생활에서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순종이 결국 구원과 축복으로 이어진다는 내용입니다. 이사야 일 장 십구 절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예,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심판을 대비하는 삶입니다. 홍수 심판은 마지막 때의 하나님의 심판을 예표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에서 삼십구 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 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지금 현 세대를 너무나도 똑같이 잘 설명해 주는 내용 같습니다. 심판을 대비하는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아가 오랜 기간 동안 엄청난 비용과 수고를 바쳐 방주를 지을 때 사람들로부터 이루 형언하기 힘들 만큼 수많은 비난과 조롱을 받은 것은 물론 때로 중지하라는 유혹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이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여 방주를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방주를 준비한 노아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믿음의 삶을 준비해야겠습니다.
심판을 대비한 삶은 바로 이렇습니다. 이상과 같이 창세기 칠 장 사 절에서 오 절은 하나님의 심판과 동시에 노아의 신실한 순종을 강조하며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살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맺는 말입니다. 성경 주석 강론 내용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함께 공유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사역에 함께 동참하는 성도님이 되시기를 바라며, 사람들로부터 수많은 비난과 조롱을 감수했던 노아의 순종과 인내를 따라 교회를 견고히 세우는 이 일에 함께 협력하며 함께 최후 심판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